김용빈, 그야말로 트로트의 중심에 섰다. 대구를 뒤흔든 한 남자의 클라이맥스 무대. 어제 저녁 10월 12일 대구의 밤하늘이 유난히 뜨겁게 달아올랐다. 그 중심에는 단 한 사람, 가수 김용빈이 있었다. 이날 열린 대한민국 새마을운동 장애인협회 전국화합축제는 그 이름처럼 감동과 화합의 장이었다. 하지만 행사의 피날레를 장식한 인물은 단연 김용빈이었다. 마지막 순서 이 자리는 아무에게나 주어지지 않는다. 그것은 행사의 정점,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이라는 뜻이다. 그 무대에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전설들이 총출동했다. 김연자, 진성 같은 대선배들, 그리고 박서진, 오유진, 에녹, 홍진영 등 이름만 들어도 화려한 라인업. 그러나 그 모든 이들 뒤에서 무대의 대미를 장식한 단 한 사람, 바로 김용빈이었다. 이것은 단순한 무대 순서 이상의 의미다. 그는 이제 후배 가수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의 중심으로 우뚝 섰다는 증거였다. 김용빈이 무대 위로 걸어나온 순간 분위기는 순식간에 달라졌다. 관객석에서는 드디어 나왔다 라는 외침이 터져나왔고 플래시가 하늘을 가를 정도로 터졌다. 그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 장내는 정적과 환호가 동시에 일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었다. 한 사람의 인생, 그리고 수많은 장애인들과 함께 걸어온 길, 그 모든 감정이 담긴 메시지였다. 감상에 젖은 몇몇 관객들은 눈시울을 붉혔다. 최근 방송가에서는 김용빈을 두고 트로트계의 미다스 손이라 부른다. 그가 출연한 방송은 시청률이 치솟고 출연한 행사마다 매진 행렬이 이어진다. MBN, KBS, YTN 등 주요 방송국이 그를 현재 대한민국 최고 트로트 남가수로 평가한 것은 우연이 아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의 최근 행사 출연료는 불과 3개월 만에 6배 이상 상승했다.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현상이다. 그가 노래하는 순간 무대가 살아나고 관객의 감정이 폭발한다. 이것이 바로 김용빈 효과다. 김용빈의 강점은 단순히 가창력에 있지 않다. 그는 사람의 감정을 정확히 읽어내는 심리의 마에스트로다. 그가 노래를 시작할 때마다 관객은 자신이 주인공이 된 듯한 착각에 빠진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로 사람의 마음을 안아주는 사람이다. 이러한 공감의 힘이 바로 그를 오늘날의 자리로 끌어올린 결정적인 이유다. 그의 무대에는 화려한 조명보다 따뜻한 인간미가 있다. 그의 노래에는 기술보다 진심이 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가수 김용빈이 아니다. 그는 대중의 기억 속에 이 시대를 대표하는 트로트의 얼굴로 자리 잡았다.
그는 아직 100% 완성된 전설은 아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순간 김용빈은 전설이 되어가는 과정을 가장 눈부시게 걷고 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어젯밤 대구의 별빛 아래에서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였다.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는 예술이다. 그리고 그 예술의 정점에 지금 김용빈이 서 있다.